오검 미션 갑니까? 네. 뽕 받으면 오검 가야죠.
곰돌이 어깨가 무거워지는구만.
라인 있었어요.
라자, 라자예요?
정크랫 있고.
라자. 라자 정도. 하나 있고요.
네, 돌아봅니다, 이거.
패스 받았어요. 힐밴드 받았어요.
저 들어갔어요. 저 왼쪽 돌아왔거든요. 변수 낼 수 있으면 내볼게요.
어, 더 걸렸다.
라인 재웠어?
힘 좀 빠짐.
나 힐 한번 가능?
메르시야, 돌아와.
패스 받.
자리야. 자리야, 반벽계, 반벽계, 반벽계.
뒤에 정크 있는 것 같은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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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자라크 자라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있어요, 뒤에.
아, 힐 한 번만. 아이고.
잘 가고.
메리님 힐 왜 이렇게 하지?
얘네가 힐을 너무 이상하게 줘.
저 호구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저?
이제 조금.
야, 돼지는 뭐해?
어, 그, 우리, 그렇게 생각하면 돼. 우리 오버워치 투를 한다 생각하시고, 오버워치 투를 미리 한번 해본다.
아.
아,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편할 거예요. 뭐, 저기 누가 자고 있든, 누가 힐 밴을 맞아서 죽든, 뭐 그런 거 생각 안 하셔도 되고.
뭐.
아까,
아, 못 재웠어요.
이거 파르시를 궁으로 해볼까요? 어떡하지?
나이스, 잘랐어요, 파라.
웬일이야?
이거 미리 살리는 것만 조심.
어, 메르시도 없어. 그 이 층에 메이, 그 꼭대기 메이 있어요?
힐 나왔어.
메이만 있는 게 아니네. 아나, 아나원, 아나원.
라이컬?
자리아도 컷.
슬슬 용검 각을 한번 볼까?
저기 뭐야, 저거 파라, 파라, 파라.
아니, 나 뽕, 아, 아, 나, 나 뽕 아직 안 찼어.
아, 오케이.
메르시 총 들었다.
표적으로 한번 좀 꿀.
돌아와, 저 돼지 새끼 저거.
예?
예?
먹었어요?
오, 나이스.
화물 밀었으면 됐어.
바스 나왔어요, 바스?
화물 밀었으면, 화물 밀었으면 됐어요.
아니!
어, 뻘, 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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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고.
왜 나는 힐을 안 줘?
나이스.
아, 라인 원인데 까비.
공 뺐고, 파라 공 빠졌겠다.
아니, 뭔가 진짜 자탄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진짜 없네. 와, 이거 역시 디바 사 년 짬밥 어디 안 가.
정면, 정면. 봤어?
바스인가요? 오케이, 확인.
네, 봤어요, 이거.
네.
주방 빠지면 말 좀 해줘요. 주방 빠지면.
지금 쿨타임이에요. 힐 밴 나갔고.
확인해.
아이씨, 나 이거 측면 가야겠다. 이거 좀 힘드실 텐데 측면 갈게요.
잠시만.
이래서 방벽 있어야 되는 건데.
화면 말해줘.
방벽 깼음.
아,
주방 빠짐.
네, 어, 나이스. 가볼래, 가볼래, 가볼래? 나 보여, 나 보여? 가볼래, 가볼래, 가볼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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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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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나이스. 아, 이거 마지막 한번.
아, 깔.
그래도 뭐, 궁을 잘라버린 거라서.
이거 국민 각폭이죠.
파치, 파치, 파치 예상합니다.
하지, 예언.
어? 나이스. 바스, 바스, 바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아나 프리일인데?
바스 이거.
우리 없어요, 힐러? 응.
자탄 있겠다, 이거.
마스 공,
아, 없네? 자탄 오십 퍼센트예요?
마스 공, 암. 어, 아니네. 가야 되네.
공사팔 오십 퍼센트.
<laughs> 이게 뭐야. 그 이 층 가운데에 아나하고 바스 들어갔으니까 그거 참고를 해주셔갖고 진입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어이구, 샹, 샹들리에 갖고 가야 되나 그러면?
아, 나 내랑 주방 빠졌어.
바스가 굉장히 거슬릴 텐데.
아,
나 공보 부셔도 됩니다. 자리 가뒀어요. 자리 원 까비.
아, 딸핀데.
어땠어?
아, 아깝다.
아, 이거 제가 더 때렸어야 됐네, 까비.
그러게.
나 제약? 나 없음.
아, 멜시 나올 수 있나? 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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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왜 안 나와?
까비, 까비.
<laughs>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자, 우리 오버워치 투 하고 있는 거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저기. 실루엣 하나, 덩치 큰 친구.
우리 실내, 우리 오버워치 투로 하는 게 아니라 오버워치 쓰리 정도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파이팅.
원일인 것 같아요.
이 힐러도 없어요, 이제? 큰일 났네.
메르시가 힐금이긴 한데 힐을 너무 이상하게 돼요.
파이팅. 바로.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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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딸, 파라, 딸피. 와, 까비.
아이, 까비.
나이스.
파라 공 쓸 수도 있겠다. 자탄도 있을 거고.
파르시! 아, 이거 안 먹네.
아, 까비. 아깝다.
하나 한 대 맞췄어, 두 대 맞췄어. 메르시 한 대.
바스 때문에 안 돼, 이거.
아.
바스가 너무 독박이야.
자탄 빼자, 자탄 빼자.
아리아 힐 밴. 나 제압. 나 없음.
담탄 뽕검 갑시다.
오케이. 이거 매트리스 끼면서 갈 수도 있어요. 그거 바스 방향 볼 때 튕겨내기 쓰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질풍참 가시던가.
네. 맞 저 뒤, 뒤에 있죠.
응. 진입 혹시나 하실 거면.
저.
아유. 아유.
어, 나 힐 동대. 나 갑자기 힐 동됐어.
안 돼, 안 돼요.
어떡해?
<laughs>
예?
나 갑자기 힐 동, 너무. 잠깐만 좋아.
한테 밀렸네.
호그한테 밀렸어, 젠장.
여기 잘리면 안 되는데, 그죠?
아, 호구 화이팅. 진입하면서 그냥 가야 되지 않을까?
주방 빠지는 거 보고 갈게.
예. 보여드릴게요.
주방 빠짐 바로.
주방 빠짐. 주방 빠짐.
빠짐. 볼래, 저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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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볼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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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스 잡아야 돼. 바스 왼쪽이.
어.
아,
나이스.
아니야. 잘했어. 이 정도면 뭐.
아, 근데 공 먹는다고 챙겨내기 안.
어.
이것도 깨우지 마랑.
오, 나이스. 오. 하나 컷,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밀겠다, 이거. 나이스.
어, 힐 은이야.
오.
바스 자리 뺏었다.
아! 다시 뺏었다. 힐 메달.
<laughs> 아니, 아니, 겐지 같이 나와야 되는데. 아, 아이고, 죄송.
아예, 아예, 아예.
아니, 이 장면 나오면은 다행이고요. 어, 나왔네. 겐지 자리, 아니, 저, 바스 자리 뺏었어. 아, 아, 이건 못 먹었어.
아, 아깝다.
음.
까비네.
근데 킬, 여기서 킬 나고 그냥 이겼어요. 아, 근데 아까 그, 사 킬이지 않았어요, 이런 거?
아, 사 점 오 킬.
아, 사 점 오 킬. 아, 근데, 삼 인궁 따위가 파츠가 나오면 이거 제 잘못이죠. 까비와.
동시에 죽인 거라.
음. 아까 그래도 파라 궁 쓰는 거 카운터 칠 때 제가 매트 쓰면서 날아간 거 좀 인정해 주시고요. 예.
좋습니다.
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